우원식 국회의장님과 국회의원 여러분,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백선희입니다. 엄혹한 시대 국회의원직을 승계하게 되었습니다. 마음이 무겁습니다. 헌법기관으로서 저의 책무를 잘 알고 있습니다. 언제나 낮은 자세로 국민의 뜻을 따르겠습니다. 추운 겨울날 촛불을 든 위대한 국민 여러분, 국회의원이 되자마자 대통령 탄핵 소추안 표결에 참여하게 됐습니다. 저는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흘린 눈물을 닦아주고 국민들이 평안한 일상을 살아가고 젊은이들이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올바른 정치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정치의 사명은 탄핵입니다. 그리고 탄핵 이후에 새로운 대한민국을 준비하는 것입니다. 탄핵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출발이라고 믿습니다. 그 출발선에 함께하게 된 것을 영광으로 받아들입니다. 추운 겨울을 뚫고 촛불을 든 모든 국민의 열망을 담아서 동료 국회의원들과 반드시 탄핵 소추안을 통과시키겠습니다. 특별히 조국혁신당을 사랑하고 지지하시는 국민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저는 조국 전 의원의 국회의원직을 승계했습니다. 저는 조국 전 의원의 검찰 독재 조기 종식과 사회권 선진국 복지국가의 뜻을 승계합니다. 저는 조국 전 의원의 국민을 향한 뜨거움과 민주주의를 향한 간절함까지 승계하겠습니다. 조국 전 의원과 조국혁신당 국회의원, 그리고 국민 여러분이 성취한 조국혁신당의 진전을 절실하게 이어나갈 것입니다. 조국혁신당은 늘 정의와 상식의 자리에 서 있겠습니다. 늘 국민의 곁에 있겠습니다. 지켜봐 주시고 지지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